안녕하세요, 마린코스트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좀 더 깊이 있는, 아니 뭐 깊이 있는 이라기보다는 사실 굉장히 기본적인 내용이긴 한데 어찌 보면은 우리가 잘 모르고 있었던 내용이긴 합니다. 바로 칼크바써에 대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사실 마린코스트는 오래전부터 이 칼크바써를 제품으로 출시하고 싶었는데 이런저런 좀 준비해야 될 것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제야 좀 제품으로 이렇게 출시를 할 수가 있게 됐는데, 보시는 것처럼 칼크바써 이백 그램, 오백 그램, 일 킬로그램 이렇게 세 가지 제품으로 이제 출시가 돼서 판매가 됩니다. 자, 그럼 칼크바써가 뭐냐 라는 것부터 아셔야 될 텐데, 칼크바써는 일단 독일 말이고요. 칼크는 우리말로 하면 석회, 뭐 칼슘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Wasser는 물입니다. 그래서 그냥 석회수예요. 석회수. 예를 들어 건물 주차장에서 하얀색 물이 이렇게 떨어지는 이런 게 석회수입니다. 일반적으로 석회수는 우리 건설 현장에서 많이 쓰거든요. 공업용으로. 하지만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칼크바써는 아주 순수한 수산화 칼슘이죠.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되는 순수한 수산화 칼슘이고요. 식용 이상의 시약 등급의 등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등급의 칼크바써고요. 자, 그럼 이제 칼크바써가 도대체 수조에서 뭘 하는 거냐, 이거부터 이해를 좀 하셔야 될 텐데, 아마 많은 분들이 칼크바써에 대해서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마 몇몇 분들은 사용하고도 계시겠죠. 왜냐하면 칼크바써가 굉장히 가격 대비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칼크바써가 거의 시작점일 겁니다. 해수수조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기본이 되고 거의 조상님 격이죠. 그럼 왜 이 이천이십일 년에 다시 칼크바써를 제가 끄집어 내왔냐면, 이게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약 이십 년 정도 해수를 했지만 사실 이천이십일 년에 해수를 하신 분들은 칼크바써를 잘 모르세요. 그런데 칼크바써는 십 년 전이나 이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가장 효율적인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예전의 기술이었기 때문에 그냥 모르고 그냥 훅 지나가 버리고 다시 그거를 언급하는 일이 잘 없어요. 저는 칼크바써가 아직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믿고 있고, 오늘 영상을 들어보시면 아마 동감이 되실 겁니다. 일단 첫 번째, 이 이백 그램짜리가 육천 원이에요. 오백 그램짜리가 만 이천 원, 그리고 이 일 킬로그램짜리가 이만 원입니다. 일반적인 해수용 첨가제들 이백오십 밀리리터, 오백 밀리리터 되는 첨가제들이 만 원대에서 한 삼만 원대까지 왔다 갔다 하죠. 그거에 비하면 굉장히 싼 금액이에요. 왜냐면 그런 액상 첨가제들은 물을 타놓은 상태이고 이거는 분말 그대로거든요. 그래서 농도를 내 마음대로 높일 수가 있고 훨씬 더 고농도의 제품이 될 수가 있죠. 그래서 일단 가격적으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요. 그럼 칼크바써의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칼크바써는 씨에이오에이치 투가 칼크바써의 화학식입니다. 씨에이오에이치 투가 물을 만나서 결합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칼슘 이온은 분리가 되고요. 오에이치 음이온 하나가 공기 중에 씨오투나 수중의 씨오투랑 결합을 해서 에이치씨오쓰리가 돼요. 에이치씨오쓰리는 bicarbonate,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alkalinity를 공급한다라는 게 bicarbonate 이온을 공급하는 겁니다. 일단 alkalinity를 올려요. 그리고 이 bicarbonate 이온하고 또 다른 오에이치 음이온이 만나가지고 씨오쓰리가 되고, 그리고 나머지는 순수한 물로 치환됩니다. 그래서 일부 침전물을 가지고 있고요. 나머지는 그냥 순수한 물이 되는 거예요. 지금 제 앞에 보이시는 이 용액, 이 용액이 물 이 리터에 알오디아이 이 리터에 영 점 오 그램의 칼크바써를 섞은 상태입니다. 자, 보시면은 밑에 약간의 침전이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균등하게 섞여 있는 상태예요. 이제 보통은 이렇게 균등하게 섞여 있는 이 상태를 공급을 하게 되시는 거예요. 칼크바써가 섞인 물의 피에이치가 십이에요. 십이 점 삼 정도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강한 염기성의 물이죠. 그래서 칼크바써가 수조에 공급되면 칼슘 이온 공급되고 bicarbonate 이온이 공급돼서 alkalinity를 올리고요. 높은 피에이치의 물이 공급이 돼서 피에이치까지 같이 올립니다. 이렇게 세 가지 효과를 동시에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솔깃하죠? 굉장히 솔깃하죠? 맞습니다. 굉장히 좋은 솔루션이에요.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인산염을 바인딩하는 효과도 있어요. 그래서 이끼 억제에도 좀 도움이 되고요. 물론 인산염이 높은 경우에 맞는 얘기겠죠? 자, 그러면 이 제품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다른 어플리케이션들하고 차이점이 뭐냐? 경도를 공급하는 방법 중에는 bicarbonate를 직접 공급하시는 방법이 있죠. 이거는 경도는 올리지만 피에이치를 올리지는 못해요. 그냥 경도만 올리시는 거예요. 피에이치를 올리려면 soda ash를 추가로 넣어주셔야 됩니다. 두 번의 일을 하시게 되는 거고요. 또 다른 방법, 예를 들어 two part solution을 사용하신다. 하나는 alkalinity, 하나는 칼슘이죠. 얘네도 마찬가지예요. 피에이치를 올리진 못합니다. 그리고 칼크바써에 비하면 굉장히 비싼 가격이에요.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은 칼슘 reactor가 있죠. 칼슘 reactor는 오히려 피에이치를 떨어뜨리죠. 칼슘 reactor chamber 내에 있는 게 산성의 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히려 피에이치를 약간 더 하락시킵니다. 자, 그러면 피에이치를 올릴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방법이 결국엔 칼크바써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저렴하기도 하고 가격적인 메리트, 효율성의 메리트 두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칼크바써를 어떻게 사용하시느냐? 제가 지금 영상에서 보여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순수한 물에다가 칼크바써를 녹이시면 되는데, 이게 칼크바써를 좀 어렵게 생각하시는 이유가 아마도 이 사용법 자체가 좀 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럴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이 칼크바써는 일단 피에이치를 올리는 용액이기 때문에 낮 시간에 공급되는 것보단 밤 시간에 공급해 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밤에 피에이치가 떨어지니까요. 자, 그러면 밤에 피에이치가 떨어져서 내가 칼크바써 용액을 공급을 하고 싶은데 이게 이 리터당 영 점 오 그램을 타놓은 상태잖아요. 근데 여기다가 내가 칼크바써를 무한정 넣는다고 해서 이 포화도가 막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어느 정도 이상 올라간 다음에는 더 이상 농도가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예를 들어 내가 밤사이에 이거를 보충수로 사용을 하고 싶다라면 보충되는 양을 넘어갈 수는 없는 거죠.
자, 일단 저기서 첫 번째 한계가 좀 있고요. 두 번째는 칼크바써 자체가 침전을 만들기 때문에 결국에 시간이 지나면 용기가 이 침전물 때문에 이렇게 퇴적이 좀 돼요. 그래서 보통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세척을 해주시거나, 만약 정 안 닦이시면 식초물 같은 데다가 넣어주시면 벗겨집니다. 아무튼 이게 좀 손이 가죠. 그러다 보니까 환경에 따라서 피에이치의 변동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하셔야 되고, 경도도 보충하고 칼슘도 보충하기 때문에 그냥 무작정 넣기보다는 기본적인 테스트를 꼭 병행하시고 넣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칼크바써 사용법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용액을 만들어서 자연적으로 낙차를 시켜서 내가 원하는 양만큼 넣으시는 방법이 있을 거고요. 두 번째는 에이티오에 넣으시는 방법도 있어요. 에이티오에 넣으실 때는 주의하실 게 바닥에 침전이 생기기 때문에 에이티오 펌프 자체가 바닥에서 좀 떠야 됩니다. 침전물이 있는 그런 용액을 에이티오 펌프로 공급을 계속 하시다가 보면 에이티오 펌프에 좀 무리가 갈 수 있어요. 그 점은 이제 에이티오를 사용하실 때 아셔야 되고, 또 다른 주의사항은 에이티오의 공급량 자체가 상황에 따라서, 계절에 따라서, 주변의 습도에 따라서 계속 바뀌죠. 어떤 일정한 양을 계속 넣고 싶다 했을 때 에이티오에다 넣는 거는 좀 부정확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필요한 양이 이만큼인데 에이티오에서 한 요 정도까지만 넣어줬으면 좋겠다. 이거 아예 없는 것보다 낫지 않겠냐, 이렇게 보실 수도 있겠죠. 그때는 에이티오를 쓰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런 식으로 감안하시고, 뭐 에이티오뿐만 아니라 다른 방법도 마찬가지고요. 어떤 백 퍼센트를 꽉 채운다기보다는 이걸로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채운다, 이 정도 생각하시면 조금 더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dosing 펌프를 이용하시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 근데 조심하셔야 될 게 dosing 펌프예요. 자, 만약에 신뢰도가 낮은 dosing 펌프를 쓰는데 이 용액 자체가 한 번에 훅 들어가 버린다, 이러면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이거는 수조가 굉장히 심각해져요. dosing 펌프에 만약 사용하신다면 꼭 신뢰성 있는 dosing 펌프에 사용하시고요. 가능하면 밤 시간에 공급되도록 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그리고 아직 국내에 출시되진 않았지만 현재 마린코스트에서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칼크바써 reactor들도 있고요. reactor도 있고 stirrer도 있는데, reactor는 칼크바써 이렇게 담아놓고 물이 빠져나오도록 하는 방식이고, stirrer는 약간 더 추가돼서 이거를 계속 저어주는 방식이에요. 뭐 어떤 게 더 좋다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아무튼 이렇게 젓는 방식이 있고 이렇게 밀려 나오는 방식이 있습니다. 어, 아무튼 이 부분은 저희가 좀 추후에 다시 또 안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다시 한번 좀 정리를 드리겠습니다. 복잡한 화학식을 떠나서 쉽게 생각하시면 칼크바스는 피에이치, alkalinity, 칼슘을 다 같이 올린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물성치를 꼭 재시는 상황에서 사용하셔야 됩니다. 피에이치, 경도, 칼슘, 마그네슘 이런 주요 미네랄을 측정하시는 상태에서, 그리고 칼크바스를 사용했을 때 어떻게 변경이 되는지 확인을 하시면서 사용량을 꼭 조절하셔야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네.
<laughs> 아까 그 세 가지를 올리는데 칼크바써의 가장 주기능은 alkalinity와 pH를 올리는 데 있습니다. 칼슘도 올라가긴 하지만 칼슘을 올리는 거는 주기능은 아닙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내가 칼크바써를 썼더니 칼슘이 한 사백삼십까지 나오더라. 근데 내가 사백육십까지 올리고 싶다. 이럴 때는 칼크바써를 더 쓰시는 건 아닙니다. 그럴 때는 칼슘 chloride를 쓰셔야 돼요. 칼슘만 따로 올리는. 칼크바써는 칼슘을 올리는 용도가 아니다. 칼크바써 수용액에는 다른 첨가제 넣으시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여기다가 마그네슘을 넣으신다든지 포타슘을 넣으신다든지 아니면 뭔지 모를 다른 첨가제를 그냥 넣는다. 이거는 안 됩니다. 어떤 반응이 일어날지 몰라요. 또 다른 주의사항. 자, 칼크바써는 pH가 십이 점 삼 정도 되는 수용액이기 때문에 빨리 들어가는 게 좋지 않습니다. 초당 한 방울 이 정도 수준을 넘기시면 안 돼요. 굉장히 천천히 들어가야 되고, 그리고 물 흐름이 빠른 곳에 떨어지는 게 좋아요. 딱 들어가면서 바로 수조에 퍼질 수 있는 그런 환경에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pH를 올리기 때문에 밤에 사용하시는 게 유리합니다. 대부분의 수조는 낮 시간 동안, 그러니까 조명이 켜져 있는 시간이 조명이 꺼져 있는 시간보다 pH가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명이 켜져 있는 시간 동안 칼크바써를 공급하시는 것보단 조명이 꺼져 있는 시간에 공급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그렇다면 하루 사이에 pH 변동을 줄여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되죠. 그거랑 연관해서 만약에 pH를 모니터링 하고 계신다라면 칼크바써가 투입됐을 때 최대치가, 수조의 pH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수조의 pH가 팔 점 육을 넘어가지 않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수조에서 정상적으로 인정할 수 있는 pH의 범위는 최대 팔 점 육까지입니다. 팔 점 육을 넘기시면 안 돼요. 에이티오를 사용하신다라면 침전이 있다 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침전층 위에 펌프를 설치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수명이 짧아질 수 있다는 거 아까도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칼크바써는 무한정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보통 리터당 영 점 오 그램에서 시작해서 최대 이 그램까지, 요 정도까지가 한계입니다. 예를 들어 이 그램 이상 넣으신다고 해서 그 용액이 더 농도가 높아지는 그런 수준이 아니고 그냥 침전만 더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최대 이 그램까지 사용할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저희 마린코스트의 칼크바써 출시 소식과 함께 칼크바써라는 게 뭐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겠지만 사실 쉽게 생각하시면 그냥 경도와 pH와 칼슘을 같이 올리는 가장 저렴한 방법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름 자체도 좀 생소하고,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굉장히 traditional한 방법이기 때문에 뭔가 현대시대에 좀 안 맞는 것 같지만 저는 오히려 어느 정도 수준의 수조의 퀄리티를 유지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사용하기도 사실 쉬운 거고요. 단지 좀 귀찮은 건 있어요. 용기를 자주 세척을 해 주셔야 되고, 내가 손으로 타줘야 되고, 대신에 싸잖아요. <laughs> 가장 저렴하면서도 안정적이기도 하고 그리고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 많이 이용해 보셨으면 하고요. 이 칼크바써에 대한 제품들을 좀 더 다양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리액터도 출시가 될 예정이고요. 당장에 언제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현재 준비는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좀 더 준비가 되면 또 이 차적인 방송 준비해서 영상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